안녕하십니까, 브이제이 스케어입니다. 자, 오늘 안산에 왔습니다. 안산에 왔는데, 자, 안산에 왔는데 에스씨피, 에스씨피 공이와 지금 처음 만났습니다. 저기 뭐냐, 실명 얘기하면 그렇잖아.
어. 상관없어.
그러면 에스씨피 공이의 이름을 밝히겠습니다. 박성광, 뭐합니까?
너, 너 이거 한번 써봐.
나, 나 풀팩 안 써.
지금 내 성의를 무시한다는 거야?
산 거 아니지?
어?
산 거 아니지? 지금 박성광이 저에게 헬멧을 씌우려고 하고 있는데, 풀팩, 잠깐만요. 응, 응, 응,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고. 내가 이거 싹 다 벗겨가지고, 요게, 요, 요거 다 떼었거든?
응, 어,
떼어가지고서, 저, 세탁을 해서 다시 껴놓은 거야. 어? 오케이? 그리고, 자, 얘는 지금 막혀져 있잖아.
어. 숨 쉴 수 있는 구멍?
나, 내 헬멧을 보면 뚫려있지?
어, 어.
바람.
응.
바람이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와, 나와.
비싼 거네, 이거. 근데 사이즈를 잘, 사이즈를 잘못 샀네, 근데.
아저씨 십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너 이거 샀다가 이거 씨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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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아니어가지고 이걸로 다시 샀구만.
사이즈만 다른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건전지를 넣으면, 건전지를 어디다 넣냐면, 이걸 살짝 제끼고, 얘를 이렇게 뜯어.
어. 음.
어? 이게 왜 안 들어오지? 얘 벌써 건전지 다 됐나? 얘를 빼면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아.
나오네.
아, 들어온다.
아니야, 지금 나오네.
여기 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 바뀔 수 있어.
어. 어.
이런 식으로. 다섯 번 누르면 꺼져.
어.
한 번 누르면 그냥 계속 켜져 있는 거야, 이거는.
어. 어, 이거 좋다.
두 번째는 약간씩 다른, 이렇게 바뀌지. 이제 꺼진 거야.
어.
그, 아무튼, 공기가 일로 들어가서 이제 뭐, 얘네 말로는 일로도 나오고 뭐, 그런 거 같아.
어.
모르겠어, 솔직히 지금은. 내가, 나도 이거 실질적으로 착용하는 거는 한 달? 한 달도 채 안 됐어, 이거. 여기에 혹시라도 네가 나처럼 이거를, 저, 뭐, 이거, 블루투스를 단다고 하면 귀는 많이 아플 거야.
응. 어. 어. 안 달 거야, 그거.
많이 아플 수 있어.
아, 안 달아.
근데 너는 그때 너도 블루투스 사용하는 게 좋아. 사용하는 게 좋아. 왜냐면 너가 지금 하프 페이스로 사용을 할까 하는 경우에는 이게 옆으로 늘어나거든.
전업이면, <coughs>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래서 그리고 내가 늘려 많이 늘려놓기도 했고, 이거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어. 넓지? 이건 낮이니까.
이렇게, 아니 블루투스 스피커 들어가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없잖아.
어. 어.
그냥 구멍만 뚫려 있는 거지.
어. 어.
어? 근데 얘는 이 안에 보면 여기 이렇게 있어.
아,
그 안에다가 쏙 집어넣는 거야.
어, 어, 뭔 얘기인지 알겠어.
뭐가? 양쪽에 다 있어. 왜 그래?
아, 구멍이 양쪽에, 그, 어디로 넣는 거야?
여기도 있잖아, 여기.
블루,
이걸 이렇게 살짝 떼가지고, 응.
어, 어.
안 떼도 되겠다. 안, 안 떼고.
어디로 넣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가 넣는 거야. 여기다. 요, 요 속에다가.
아니, 아니, 요 외부 구멍은 어디 있냐고.
무슨 외부 구멍?
블루투스를 여기다 부착을 한 다음에, 여기로, 어, 뭐, 넣는 구멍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구멍 없어. 얘는 고글.
그건 뭐야?
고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사이즈만, 사이즈 잘못 골라가지고 그것만 빼면.
십팔만 원이라고. 제일 저렴하게 사, 사는 게.
그니까 너가, 너가 이거 샀다가 이거 사이즈 안 맞아서 이걸로 샀구만.
어.
어.
이거 끼고, 겨울에는 저기 뭐야, 겨울 철새들 또 와가지고서 살고 그래. 기러기나 막 그런 거. 여름에 연, 연꽃도 펴. 작년에 저희 막 여기 와가지고서 우리 어머니랑 사진 찍은 것도 있어요. 경기도 미술관이라고 치면 나와. 앞에 보이면.
경기도 미술관에 있는 공원이라 이런 뜻이지?
어, 그렇지.
이 경기도 미술관의 역사적 의의는 뭐야?
역사적 우위라니. 그런 어려운 것들을 나한테 물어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경기도 미술관을 자주 찾는 이유는?
뭐 공기도 좋고, 그 다음에 심리적인 안정을 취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미세먼지가 심각해도 여기는 희한하게 미세먼지가 증가하지 않는다.
아, 여기 나무 되게 많아. 그래서 나무 되게 많다고. 네가 어, 눈으로 봐도 그렇지만 이 안에는 나무가 되게 많아서 저 막 미세먼지 같은 거는 좀 걱정 안 해도 되는 정도지. 보면 이게 언제지? 미술관 봐봐. 이게 몇 월이야? 구월달이었거든? 구월달? 이제
이 연꽃을 보면서 뭘 느꼈어?
우리 엄니랑 이제 사진 찍은 거였는데, 이, 이때가 이제 연꽃이 좀 다 지고 나서 왔, 왔었어.
어. 바로고 소속입니까?
아, 예.
바로고 좋아요?
어, 괜찮아요. 여기, 여기 내가 지금 속해 있는 지부는 괜찮아. 다른 지부는, 어, 어떨지 모르겠는데, 현재 소속되어 있는 지부는 괜찮아.
같은 바로고라도 틀리다 이거지?
당연하지. 그, 일하는 사람들이 다른데,
크, 바다와 함께, 아니 강, 호수와 함께 찍힌 너의 모습이 되게 멋있구나. 에스씨피 공이 박성광.
그리고 너도, 어, 이, 이 무릎 보호대 같은 거 하고 그래. 나도 이제 곧, 이, 나는 이제 상의를 살 거거든?
그 보호장구류에 속하는 그 이제 저 막 레이서들이 입는 거 그거 사가지고서 나도 입을 거야. 지금 현재는 돈을 모으고 있는 중이라 그 되게 은근히 비싸더라고. 헬멧 값이더라, 헬멧 값.
솔직히, 솔직히 무릎 보호대랑 팔꿈치 보호대 있는데, 아, 귀차니즘 때문에 안 했어.
어. 그러니까 그 옷을 입으면 끝나는, 어? 그런 거를 사라고, 구입을 하라고. 따로따로 하지 말고. 나도 지금 무릎 보호대 이거 말고 이 바지 말고 무릎 보호대만 따로 있어.
음. 음.
그거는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우주복 입을 때 따로 하거든. 안전에 대한 가치관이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배달 일인데, 배달 일은 내가 운전을 잘한, 잘한, 나만 운전 잘한다고 해서 사고가 나지 않는 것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언제 사고 날지도 모르고, 어, 내가 안전 운전한다고 하더라도 사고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나 스스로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겠지.
진짜 안정감이 <laughs> 투철한 에스씨피 공이 박성광 멋있습니다.
나도 처음에는 이 안전장구류 같은 거 그냥 오로지 헬멧만 썼어, 헬멧만. 근데 저기 막 운행을 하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막말로 내가 운전 잘한, 나는 제대로 가고 있는데 옆에 와가지고 때려 박아, 박는 경우도 있고, 내 눈앞에서 사고 나는 것도 봤고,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신경을 쓸 수밖에 없더라고.
음. 자, 저같이 안전장구를 사놓고도 안 쓰는 사람을 뭐라고 생각합니까?
간땡이가 배 밖으로 튀어나왔다. 어. 나도 처음에 그랬다니까? 근데 눈앞에서 사고 나는 거를 보면, 어? 이게 인식이 바뀔 수도 있는데 사실 그런 거는 좀 그렇게 하면 좀 늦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놔야 다치더라도 좀 덜 다치고 그렇지. 뭐 연못을 파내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음.
나 이제 저거 뭐야, 쉴 목적으로 여기 온 건 몇 번 안 돼. 그래서 잘 몰라, 사실. 누군가랑 어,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올, 올 목적으로 온 게 이제 한 두 번, 세 번? 그 정도밖에 안 돼서 잘 몰라.
솔직히 박성광이라고 하면은 우리 경기도 미술관의 대표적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경기도 미술관을 아끼고 사랑하게 된 계기가 뭐야?
사랑? 사랑까지는 아니고. 근데 있으니까 좋, 좋아서 그냥 어쩌다가 오게 되는 거?
자주 찾고 있어?
자주는 아니지. 일, 하루에 지금 열네 시간 이상씩 일을 하는데, 집에 들어와서 나중에, 그러니까 퇴근하고 씻고 밥, 뭐 좀 간단히 먹고, 그러고 나면 자야 된다고. 이제 오늘 저녁부터는 이제 나도 헬스장 가가지고 이제 운동을 할 건데, 헬스장 가서 저 아침, 저 막 아침에 여덟 시쯤 출근해서 밤 열 시에 퇴근해서, 퇴근하면 열, 열네 시간 일하는 거잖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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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서 열, 열두 시까지 이제, 어, 한 열한 시 반 정도까지는 운동을 해야 이제 나머지 삼십 분을 샤워를 하고, 그리고 이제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거기 헬스장이 열두 시까지 운영한다고 하니까.
응, 어,
그래. 그러면 이제 집에 들어와서 바로 잔다고 하더라도 잘 시간이 별로 안 돼.
음,
야, 난 그렇게까지 저기 뭐야, 애국자도 아니고 그런 생각까지는 가- 가지고 있지 않아. 어? 여기 미술관. 헬스장은 그냥 운동만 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운동, 내가 원한다면 운동도 가능한 곳이니까 여기를 선택할래.
응,
그리고, 어, 이렇게 저기 봐.
응.
친, 친구랑 아니면 다른 누군가와 어, 두런두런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런 곳이니까. 어, 공기도 나쁘지 않고 좋잖아, 솔직히.